안녕 유튜브 새끼들아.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면은 딱 바로 똥겜의 향기가 잔뜩 나죠 여러분들. stretcher men. 이대로 죽게 둘 수 없어. 우리 친구를 살려야 된다고. 전면 캐릭터, 후면 캐릭터. 오케이, 떨어뜨리면 안돼. 뛴다 뛴다. 카메라! 아니 카메라 어디 있는데? 아니 그러니까 이게 왼쪽이 지금 이게 왼쪽이고 캐릭터 기준이에요 지금. 지금 팔 하나 떨어졌어 이미. 뛰어. 아! <laughs> 그래도 웃으면서 가는구만. 웃으면서 가는 것 같은데? 오케이, 이렇게 하는 게임. 어디가 어디가? 오, 내려와. 그렇지, 내려와. 오, 표정 세상 진지한 거 보소. 가자. 오, 어디로 가야 돼요? 와, 이미 지금 팔 하나 떨어졌어. 천천히 내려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속도 좀 올려, 속도 좀 올려. 아야, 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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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 에헷, 에헷. <laughs> 어디로 가는데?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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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 <laughs> 길을 모르겠어요. 정면? 이쪽 위로? 이 언덕을 올라가라고? 이거 타고 올라 올라가야 되나? 아, 이쪽이구나. 와, 개빡세네. <laughs> 야! 너 좀 잡고 있어! 아, 씨발, 처음부터 해야 돼? 이 정도는 뛰어도 돼. 이 정도는 뛰어도 돼. 근데 이게 약간, 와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! 미안해! 미안하다고! 내가 미안해! 그만 보여줘! 이쪽으로 각도 맞춰주고 천천히. 아이 씨발 새끼야 뭐해! <laughs> 딱 봐도 앞에 빡빡이 형님은 딱 머리부터가 테스토스테론이 넘쳐가지고 힘이 좋아 보이는데 뒤에가 부실해. 뒤에 놈이 튼튼해야지 높은 데로 올라가지. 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 아닐까? 이 언덕 타는 게 아니고 아래로 내려가는 거 같아 내가 봤을 때. 아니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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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네. 언덕 타는 거네. 자, 그럼 옆으로 응차, 옆으로 응차, 옆으로 응차, 옆으로 응차, 옆으로 응차. 뛰지마! 속도 줄여! 뒤에 친구를 잘 이용해서 뒤로 좀 간 다음에 괜찮아, 10초 안에 돌아오면 돼.
그렇지, 됐어. 지금까지 최고 기록. 자세도 안정화됐어. 노린 건 아니지만. 아니 이게 되게 정성 들여 싼 똥 같아. 똥게임이긴 한데 너무 정성 들었어 그래픽에. 왜 이렇게 정성 들여 만든 거야? 아니 아니야, 돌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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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 어딨어? 아 씨발 돌아와. 어딨는데? 돌아와! 아 씨발 진짜. 사실 이 구간이 이렇게 힘든 구간이 아니거든요. 속도를 좀 낮춘 다음에 여러분들 이건 뭐 집중만 잘하면은 정말 쉬운 구간이거든요. 뭐 올라타고 뭐 뒤에 친구 올라타고 그렇지, 각도 맞춰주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이제 방송 분량 각재려고 제가 잠깐 살짝 그냥 어려웠던 척한 것뿐이지. 완벽하게 자리 잡는 모습. 이쪽이다. 길이 씨발 길을 알려줘야 가지 이 새끼들아. 이 언덕 타는 거야 내가 봤을 때. 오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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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초록색 언덕으로. 그렇지, 올라가 올라가. 어야야야야야, 여기 어딘데요? 여기 어딘데요? 어디로 가야 되는데요? 여기 어딘데요? 이리로 가요? 이리로 갈게요. 아야야야야, 아니 뭐해 미친 새끼야. 어디로 가야 되는데? 아니 이게 이 게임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오래 걸려요? 내가 봤을 때 아직 한 10%도 안 온 것 같거든? 완전 초반 같거든 이거? 아 약간 시지프스의 냄새가 좀 나는데. 아 이게 초반이고 이제 후반 가면은 각종 기믹들 나오면서 괴롭히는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아니, 소리만 들으면 힐링 게임임. 풀벌레 우는 거 봐봐. 계열밖에. 아 이 새끼 불안해. 이 새끼 이 뭐야 왜 이래 이거? 다리 왜 이래? 야 다리 왜 이래 이게 뭐야 이거? 왜 이래? 길을 모르겠으니까 미치겠네요. 강 쪽으로 한번 빠져볼까? 강으로 한번 가본다. 너 악마의 열매 능력자야? 아니 씨발 뭐야? 자, 아, 뒤에 이거 푸딩이가 새끼 이거 불안한데 이거. 올라가 올라가. 그래도 점점 같은 구간은 늘고 있어요. 진짜 이쪽으로 올라가는 건가? 아 너무 가팔랐는데 여기? 푸딩이 못 올라와. 푸딩이라니까 되게 sweet한 애칭 같잖아. 푸딩 말고 다른 거. 아, 이거 맞아? 아 조띵 개불안한데 지금? <laughs> 야! 야, 저! 아, 씨발! <laughs> 그래도 깨걸었다! 저기 아니야! 아, 여기서 어떡하라고. <laughs> 설마! 이거다, 이거다. 이거야. 카메라가 방해를 안 하네. 염소요? 어이씨!
우와! 와! 체크포인트 달성! 아예 노양심 아닌가 보네. 그래도 이제 뭔가 기믹들이 나올 타이밍이 됐거든요. 이제 누가 돌을 위에 던진다든지. 좋아, 잘하고 있어. 뛰어! 개 뛰어! 개 뛰어! 아, 씨발. 이거 너무하잖아요. 아, 커브를 세게 돌면 안 돼. 커브를 세게 도는 순간 관성에 의해 튕겨나가. 속도 좀 올려. 쭉 줄여. 여기서 좀 넘어가도 돼. 다시 올려. 괜찮아. 아니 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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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씨발, 아니 이걸 어떻게 깨요? 그냥 존내 뛰어야 돼. 카메라가 틈을 안 줘. 그냥 뛰어야 돼 이제. 아, 나 이 스테이지는 깨고 싶어 진짜. 빡종 하더라도 여기 스테이지는 깨야 될 것 같아. 아, 이거 환자 상태가 존나 안 좋은데 이거 지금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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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니 씨발 몰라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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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 어 씨발. 어. 아니 씨발. 속도를 강제할 줄은 몰랐네 진짜. 사실 이런 게임들 특이 천천히 가다 보면 깨지는 게임들이 많거든요. 중반 스테이지까지는 속도를 강제할 줄 몰랐네. 어, 씨, 더 뛰어, 더 뛰어. 어? 잠깐만, 왜 저렇게 누워있냐? 아니 어떡해. 아, 공주님 안기 뭐야. 족같은 달리기 스테이지 다시 하고 싶지 않아. 이 상태로 데려간다. 아, 나 지금 카트라이더 그 뭐야 그 악마 아이템 먹은 것 같아. 방향키 바뀌어갖고 존나 힘들어 이거. 개 깔려 이게 생각보다. 조심, 조심해, 조심해, 제발 조심해.
와, 방금 존나 소름 돋았잖아. 거의 이 정도면 같이 걷는 수준인데요? 거의 뭐 행위예술 중. 아, 첫 가리지 좀 마. 안 보여, 씨발. 야, 진짜 개발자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로? 나이스. 야, 여기 밑에 빠가 나오네. 좋아, 또 깨니까 욕심이 나네 또. 어, 괜찮아. 아, 날아가. <laughs> 아, 포즈 왜 이렇게 열받지? 명치 개 때리고 싶어 진짜. 와, 풍경은 또 와중에 좋아. 더 열받아. 나는 사냥이다. 나는 염소다. 아무튼 그렇다. 좋았어. 아니, 이 정도면 체크포인트 3 가져야 되지 않나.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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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뛰어! 그렇지! 안 돼! 안 돼! 와, 진짜 너무한다 진짜. 뛰는 거 계속 나와. 진짜 너무하네 진짜. 어떻게 사람이 적당히가 없지? 적당히가! 화면에 있잖아요! 화면에 아주 제대로 깔끔히 있잖아요! 화면에 보이는데 뭘 화면으로 돌아오라는 말씀이세요! 예? 아우 씨발, 시간 아까워. <laughs>